조용히 가볼까?
어?
조용히 가볼까?
그냥 가보자고?
어.
야, 쟤 왜 안 가?
온다. 너무 무서운데?
그러게.
여기 일식이잖아. 아니, 여기 일식인데. <laughs>
야, 가보자.
너 나가자마자 죽을걸?
왜?
잠깐만, 나가자마자 죽어, 이거.
나 근데 길 몰라.
여기로 가면 돼.
야, 사다리 중간에 있으면은 안 잡아먹지 않나?
뭐라고요? 중간에 있으면은?
사다리 중간에. 어. <laughs>
<laughs> 뭐하러 그런 짓을 해? 이게 일식이면 애들이 다 밤인 줄 알고 다 나오거든?
그러면 안에는 없는 거 아니야? 다 나오면?
안에, 안에 다 나온다니까?
어? 야, 나사 하나 있다.
여기 뭐지? 물고기 있다.
일식이라 맞나 봐.
그런 거.
없네. 야, 어디 있어? 너 일부러 그런 거야?
야!
어, 뭐, 뭐야. 어, 너 죽은 줄? <laughs> 아, 개 깜, 어, 개 깜짝 놀랐어. 야, 근데 오전 됐다? 아, 원래 오전이지.
이 새끼 존나 앞뒤도 안 돌아보고 튀는 거만.
야, 아직 있나?
<laughs> 있어?
어. 와, 갔다 와봐.
<laughs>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갔다 오기.
뭐가 가위가위보인데?
가위가위보 할 때 내는 거야?
뭐가 가위냐니까?
어?
아, 여기 채팅 있다.
하나, 둘, 셋. 왜 안 해?
나는 왜 안 나와? 어?
야, 가.
나보고 가라고 가한 거야?
어. 야, 가. 갔다 와.
하나, 지금이니? 이게 뭐야?
<laughs> 나 보여?
<laughs> 왜 여기까지 가 있어?
나 보여?
<laughs> 안에 없는데?
<laughs> 보이네.
한번 들어가 보자. 안에 없어. 나 봤는데.
분명 있었는데. 호씨.
어? 야,
어? 또 나사. 나 나사만 세 개 먹었다, 야.
나 물고기. 물고기 언제 먹었지?
아까.
이게 뭔 소리야?
야, 야, 온다, 온다.
어, 야, 이거 슬라임인가 봐.
아, 슬라임이네.
어, 야, 내려온다, 얘.
슬라임이 내려와?
보여?
어.
야, 누구한테 가는지 보자. 너 저기 서봐.
어? 어, 야, 다섯 시다, 가자.
<laughs>
오씨.
뭐야?
야, 일로 와. 야, 씨, 이거 보이냐, 이거?
황사다, 황사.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어, 잠깐만. 어,
야, 나 길 모르니까 안내줘.
그 벌레 있어.
아, 한숨 저기 있네. 아, 갔네. 야, 죽었어?
아, 아, 머리 아파. 아, 어.
야, 죽었어? 어? 뭐야?
수지야!
야, 살려줘.
앉아서, 앉아서. 우리 이제 나갈게.
안 돼, 안 돼. 아이씨.
아!
이 새끼 뭐야?
너 죽었어?
어.
너 죽은 줄 몰랐어.
아니, 바로 앞에 공룡 있는데 문을 왜 열어?
아니, 나 안 열었어. 나 저거 유학.
아, 그래?
너, 너, 너 언제 죽었어?
아니, 앉아서 가고 있는데 죽어버렸네.
야, 나 혜빈이 목소리 들렸어.
어? 진짜?
응. 뭐라 그랬지, 혜빈이가?
뭐라
혜빈이가 뭐라고 하는 거야.
Report to the company building immediately to sell your scrap metal and other goods.
너랑 나밖에 없는데, 나 그래가지고, 몰라, 몰라, 몰라.
You have zero days left to meet the profit quota.
나, 나, 나 나와가지고 이렇게 걸어갔는데, 뭐라 그랬지?
You can use the terminal to route the autopilot to the company building.
이상한 말 했어.
그거 내 말 아니야?
아니야, 일로 오라 그랬나? 막 그랬어.
어? 그거 난데?
아니, 너 말고. 나 이미 여기 다 왔, 다 왔을 때.
개소름 돋아.
응?
개소름 돋아.
<laughs> 야, 이제 자자, 우리도.
그래.
아, 너무 무섭다. 식은땀 나, 식은땀.
둘이 하니까 재밌지?
둘이 하니까 더 무서운데?
<laughs> 원래 이거 무서운 맛으로 하는 거지.
빠이빠이.